우리가 정말 알지 못하는 거예요. 알지 못하는 거. 그러니까 그런 게 세상의 영이거든요. 세상의 영이 우리를 교묘하게 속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뭐 그래서 몸이 아파가지고 침대에 맨날 누워있다. 어, 그 행위를 할 수가 없어. 그러더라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이 그 마음에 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은, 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행위가 꼭 드러나지 않아도 그 마음에 그 기뻐하는 거, 내가 네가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떠준 것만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. 도리어 반대 다른 사람은요, 평생 백 년 동안 착하게 살다가 한번 뭐 잘못하면은 홀이라도 하나라도 갚지 않으면 결단코 지옥에서 못 나온다. 하나님이. 이 두 개가 완전 다른 거죠. 하나는 주님 안에 들어갔을 때 나의 모든 과거의 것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싹 밀어지고 내가 하나만 잘해도 잘했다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내 힘으로, 아까 슈바이처 박사같이 내 힘으로 이거를 내 인생을 뭘 하려고 그래요. 단 한순간만 잘못해도요, 그 사람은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진 사람이에요. 그게 자기 의냐 하나님의 의냐 이런 거죠. 이게 결코요 불공평한 게 아니에요. 슈바이처 박사 뭐 자기가 자기 의로 열심히 했다 이러지만은, 그렇게 의사가 자기가 의사 된 것만 해도 하나님이 자기한테 아이큐를 뭐 한 백삼십 이렇게 줘서 자기가 의사 된 거예요. 자기는 노력해서 됐다 생각하잖아요. 아니다니까요. 자기가 뭐 아프리카 가서 이렇게 했는데 집안에 돈이 몇 푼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북 사람처럼 맨날 굶어가 죽는다 생각하면 그런 거 생각을 못 한다고요. 그러면 그거는 누가 좋은 부모 만나서 의사 되고 자기 머릿속에 이 신경 조직이 빨리빨리 연결이 돼가지고 머리가 아이큐가 잘 돌아가가지고 좋은 대학교 나와서 의사 된 거, 이거 다 자기가 했다고 생각해요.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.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. 자기가 만약에 아이큐 한 칠십인 사람으로 태어났어요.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. 그러면은 그 하는 그 사람하고 못하는 그 사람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요, 하나님이 주신 거고, 형제 세 명한테 이거 나눠서 쓰라, 서로 이렇게 나눠주고 밥도 사주고 형제들끼리 이렇게 하는데 조금 더 준 애는 아, 이건 내 거야 이러면서 자기 갚버리고 이런 거나 똑같은 거예요. 그죠? 근본적으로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교만인 거죠. 하나님 앞에 교만은요, 무슨 영화배우 최민수 같이 뭐, 막 건방지게 막 그게 아니고, 진짜 교만은 자기가 하는 거가 자기한테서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교만인 거예요. 모든 게 다.